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주말인 어제 아침 선재아와 초보 약초꾼과 산속에 사시는 초근목피님께 식량을 전달해 드리러 왔습니다. 초근목피님께서 사시는 산속집까지 가는 길은 가파르며 힘은 들고 숨은 가빠져도 호젓한 산길을 오르는 것도 너무 좋더군요. 배낭을 메고 산길을 오르는 영상 잠시 감상하시고 양념 숯불 닭갈비 먹방 영상 시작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쉬었다 와야 되겠다. 아, 형님.
어서 와. 안 추워? 아유, 나 추워가지고 지금 막 빵모자 쓰려다가 아유 얼마나 추운지 아주.
아, 춥네요, 추워.
아유, 지금 저 금방 와서 그러지.
여기 오는데 손이 시리네.
아유, 엄청 추워 여기는. 아유, 장난이 아니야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아유, 그리고 좀 있으면 비 온다니까. 아유, 봐.
중국에서 오신 최선자 구독자님께서, 예, 형님,
최선자님 한번 들어본 것 같은데.
예, 전에도 형님 후원해 주셨죠. 예, 예.
그래. 최선자님 한번
중국에서 가져오신 차라고 형님 전해드리려요.
차.
예.
아, 차 좋지. 하하. 이게 원래 그 이제 한국말로는 박도인데 그잖아. 응? 예, 중국말로는 표바오, 표도우, 표다우, 표다우 그러는데 뭐. 명품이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뭐 안 계시지만 제가 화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잘 마실게요. 예.
예, 숯불에
뭐 이런 데서는 뭐 다른 건 몰라도 아, 양념 닭갈비.
양념 닭갈비. 예.
하.
아, 그저 양념 닭갈비 사왔잖아요, 아침에.
오, 그래. 어, 뜨거워.
문을 안 열어서 한 40분 기다렸네.
그런 건가?
예.
아이고, 그냥 올라오지 뭘.
예?
아, 라면 하나 먹으면 돼.
아,
아이고, 맨날 뭐 사와가지고. 뭐 약간 뭐 빗방울 떨어지는 것 같다, 이거.
그저 형님 산속에서 먹는 것도 부실할 텐데.
뜨거운데? 부실하지.
예.
여기는 맨날 뭐 부성교고 오죽하면 닉네임을 초근목피로 지어가지고 평생 그냥 풀뿌리하고 나무 껍질만 먹게 생겼어. 아주 그냥. 아, 그러면 어때? 아이고, 속이 편해야 돼, 속이. 사실 속이 편해요. 아유, 아침에 추워가지고 얼마나 추운지 아주, 어우, 진짜 나 오늘 어는 줄 알았어. 추워가지고. 먹어봐. 맛을 봐. 아니, 진짜, 아야. 아니, 그냥.
맛있다.
아니, 메뉴, 아니, 비주얼만 봐도 아주 그냥 완전히 뭐, 응? 맛있, 저기 같다. 무슨 짱어 같다, 이건. 아니, 안하고 같은 거 이거 같아. 바삭바삭했잖아.
예, 오늘 반찬은 묵은지하고.
또, 하, 이거 참.
예. 그리고 요거 유셰프가 심은 상추.
또 이거, 아, 이게 맛있지.
예, 아삭아삭해요.
이거 진짜 아삭아삭하는, 어?
예.
뭐, 유공해, 무농약, 뭐, 최고지, 뭐, 아주.
뿔 양념갈비 다 익었어요.
아, 그러니까.
두 마리 살 걸 한 마리만 샀더니 한 모자란 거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게 한 마리야?
예. 아, 뼈 발린 거.
한 마리 고치고. 아니, 가서. 어우. 아니, 진짜. 이거 만면의 웃음이, 아니, 안 뛸 수가 없어. 괜히 내가 오버하고 그런 게 아니야. 아우, 진짜. 아우, 야. 너무 향긋해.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런, 이 미세한 이런 젓가락질 하나도 유세프가 해야 돼. 내 이 사람을 그래서 산에 데리면 좀 데리고 다녀.
아이, 그럼요.
좀 낀 거 주는 거지, 우리가. 좀 낀 거 주는 거지.
예.
<laughs>
아, 이것도 못하면. <laughs>
확 그냥.
자, 다 익었습니다.
어우, 진짜 향하다. 향긋하다. 어우, 진짜. 자, 오늘은 있잖아. 날도, 아유, 아침에 추웠는데 지금은 이제 견딜만해. 한낮 때니까. 그렇게 하고, 앉아, 앉아. 아, 금방 산에서, 아니, 샘물에서 꺼내온 거. 그지? 아, 난 이렇게 좀 너무, 저기를 많이 해. 오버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요 뒤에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그 300년 된 주목나무 아래, 그 다음에 이 천년, 이 고풍이 서려 있는, 이끼가 서려 있는 이 돌탁자에서 오늘 동생들하고 이 닭갈비 숯불구이 하고 멋있게 한잔 해보자고. 아이고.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구웠냐? 진짜 잘 구웠다, 형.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나는 양파를 좋아하니까 그 다음에 마늘 한 점. 오, <laughs> 이게 우리 오히려 말이야, 우리가 먹기만 하면 미안해, 구독자님 분들한테. 그런데 이제 나로서는 여기서 뭐 이거 먹어보는 것이 뭐 1년에 한 번 먹어볼까 뭐 이러한 것이기 때문에 자주 먹는 게 아니니까 나는 진짜 행복해.
아, 형님 어때요, 맛이? 아까 냄새만 뭐 죽여준다 했더니
말을 해요. 말을 안 해.
너무 맛있어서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무 맛있지?
아, 너무 크게 썼나?
너무 집어먹으니까 누가 내가 튀어나오려고 그래.
네. 눈알이 튀어나오려고 그래요.
진짜야. 아니 막 <coughs> 말은 하는데, 근데 이게 있잖아.
<laughs>
왜 그 유명한 돼지갈비집 가면은 거기서 구워서 나오는 그 냄새가 비슷하네.
닭갈비.
아니 얘는 닭갈비 구이인데
예. 예.
돼지구이 양념갈비 해가지고 구운 그 냄새 나는.
아, 예.
아, 그거 자꾸 맛있지 마. 아우, 이거 맛이 잘 안 나와. 아, 너무 고마워.
어저께 거보다 낫다, 이게.
근데 얘는 제대로 구웠다. 굽기를. 응? 안 그래? 아니, 참나무 숯불에다가 내가 평상시에 숯불을 조금씩 내가 만들어 놓기를 잘한 것 같아. 그지?
네.
그러면은 특별하게 뭐 화재 위험도 없고 저건 숯불이니까 다 사그러들으니까. 근데 본격적으로 좀 팔을 걷고, 원래 이 도복이 거추장스러워. 이게 좀 여기 있어가지고. 근데 뭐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입었걸랑.
음료수 없어요.
응?
음료수.
산속에 무슨,
음료수? 내가 어떨 때는 있잖아. 한밤중이야. 한밤중인데, 아니 왜 사람이라는 게 나이 먹으나 적게 먹으나 그 탄산이 그리울 때가 있다. 탄산수가 먹고 싶을 때가 있는 거야. 아 진짜 그럼 막 뛰어내려가고 싶은 그 마음이야. 그런데 여기는 이제 자포자기 아니면 포기 얘를 일상화돼 있기 때문에
전화하죠, 형님.
전화하면 뭐 이거 택배 붙여줄 거야? 아, 여기는 뭐 주소가 있어도 <clears throat> 택배 기사가 아마 저기 할 거야. 못 올 거야. 아니, 한 번 오면 하루인데 그 사람이 일당 20만 원 줘야 될 텐데? 안 그래?
못, 아이, 그게 아니고, 못 찾아오지, 얘기를.
아, 찾아오지도 못해.
어.
맞아, 맞아. 아무리 뭐 순금을 붙인다고 그래도 여기를 어떻게 찾아올 거야? 아이, 안 될 것 같아. 자, 한 모금. 한 모금만 해.
없는데.
나는 이 동생이 차라리 사회생활 할 때에 개그맨 시험을 일찍 봤으면은 분명히 KBS에서도 MBC에서 어? M본부나 K본부에서 분명히 데리고 왔다. 진짜야. 왜냐면 순간순간 날리는 그 짧은 그 위트나 응? 유머가 심곡을 팍 찌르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까워. 아까워서 한 잔. <laughs> 인재야, 인재. 아이고.
예.
오죽하면 이름이 선재겠어. 어? 왜? 천재를 넘어선, 만재를 넘어선 착할 선재, 선재란 말이야.
요즘 얘 이름 따서 전 보진 않았는데 드라마가 있잖아요. 뭐 선재 뭐 어쩌고.
응?
선재 업고 튀어라.
아, 선재
선재의 뭐?
선재 업고 튀어라.
아, 선재의 꽃이 휘어라?
선재 업고 튀어라. <laughs> 선재 업고.
아, 선재 업고 튀어라. 아, 근데 말을 똑바로 해야지. <laughs> 선재 업고 튀어라.
근데 형님, 근데 썸까지 나하고 똑같아.
나 처음 들어보는. 성도 유선재야?
버들류야, 응.
버들류야? 아무것도 못 보잖아, 여기는. 어? 그러니까 뭐 선재를 업고 튀어라 하든 뭐든 뭐 볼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런 일이 있어? 근데 그랬는데 내가 한번 그 오대산을 가더랬는데, 야, 그 입구에 선재길이라는 그런 길이 있어. 그 월정사 그 큰 전나무 길 해가지고,
월정사야. 응.
전나무.
어?
전나무요.
전나무.
전나무 그래. 그리고 어느 정도 중간을 가니까 선재 카페가 있더라.
내가 닦았잖아요.
선재 카페.
에?
그 주인 아니야 혹시?
맞아요. <laughs>
<laughs> 즐거웠고 재밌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예.
인생은 돈이 다 아니야.
예.
예 하는 거 보니까 이 광택이 흉내내는 것 같은데. <laughs> 광택이는 10번을 물어도 다 예야. 그 이상의 다른 대답이 없어. 단답형이야.
아니요.
아니요. 예, 이거야.
아, 맞아. 예하고 아니요만 하죠.
<laughs> 그거 끝이야. 아이, 걔도 참
아, 네가 광택이 대신 요 들어와라.
들어와. 내가 잘해줄게. 옛날처럼 더 잘해. 술도 사다 주고 담배도 사다 주고 할게.
아니요.
<laughs>
아,
아, 이건 나도 한번 싸먹어요.
아니 진짜 아유. 나 근데 아, 그 밥 있다 그걸 해.
이거
그걸로 먹으라고 그래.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빨리 드십시오. 저희야 뭐 내려가면 먹는데.
늘마.
아니 그게 아니라
늘마도 해야지.
마늘하고.
늘마.
얘는 또 뭐 광택이 하니까 말을 거꾸로 해요. 마늘 보고 늘말해, 늘말.
아니 광태 발 거꾸로 해?
예. 야, 아니, 그런 거 아닌데.
아니 어떻대 꼭 그럼 뭐 이러더라고.
광택이 닮아가는 거예요.
어디 가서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양단이요 이래. 양단이 어디야? 단양이라는 거야.
아, 이 한 잔 했다.
<laughs> 아이고 나 이래서 저 동생들 올라오니까 웃네 내가.
아, 술 맛있네. 산에서 먹으니까.
아니 술이 쓰지가 않다. <coughs> 일부 그 뭐 아니 이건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그 먹방 유튜버들 그냥 막 홍보하려고 억지로 그냥 어? 막 먹는 신용하고 이럴 필요 없는 거야. 여기 자체가 뭐 맛있는 걸 뭐 억지로 어디서 억지로 가 이건.
아, 그럼.
여기는 리얼이고 다 다큐야 솔직히. 아유.
아, 그렇죠. 한 잔 더 하시죠.
아, 또 해?
아니요.
<laughs> 아니고요. 아우. 근데 오늘 그 닭갈비를 누가 사오라고 한 거야, 이거?
내가 그랬어. 내가 했어. 거의 예약을 하라. 얘가 전화는 내가 했지.
모든 솔수는 동생하고
아이, 그래.
033-591-4574.
뒷광고는 안 됩니다. 근데 꼭지는 잘 꿨다. 타지도 않고.
아, 그렇죠. 유세프가 달라요.
아니야, 맛있는데 저 동생은 추워서 불 쬐고 있어요.
아, 추워.
<laughs> 아니 벌써 6월이야. 옛날에 말이 있잖아. 5, 6월에 감기 걸리면은 뭐 어쩌다 이런 말 있잖아. 근데 저 동생이 추울 정도면 춥게 추운 거야 여기는.
손이 시려요, 손이 시려요.
아 추워 여기 진짜.
형님.
진짜라니까. 아 진짜야?
나오자, 입김이. 그지?
나오네.
나오자, 입김이, 형님.
아, 입김이 나네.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다.
아, 형님, 하늘이 이상해, 지금.
아, 저 비 올 것 같은데. 그지?
아이고 어차피 뭐 뭐지 그 침낭 가지고 뭐 자고 가. 침낭 자고 내일 아침 일찍 가야지 뭐 어떡하냐. 비 맞고 내려갈래 그러면 비 맞고 나면 큰일 나지.
비 맞고는 못 가요, 형님. 아유.
정말 한 모금 더.
비 맞고 어떻게 가요?
아 그냥 아, 화목난로 켜줄 테니까 그냥 꾸게 자는 거야.
아, 맛있다.
아이 개뿔이나. 근데 오늘 원래 비 온다고 그랬어. 오늘 진짜야.
아, 그래.
나 그래가지고 내가 동생한테 이상하다 그래 그런 말 했거든. 한잔하자.
아, 정말 맛있네.
아, 아니, 진짜 맛있는데 나는 뭘 중요하냐면, 동생 봐봐. 요 뒤에 나오는 이거 약간씩 우리가 그잖아. 불레라고 하잖아. 이 불레의 향긋한 마음은 맛은 그냥 표현을 못 하는 거야. 아, 집은 김에 먹을래, 집은 김에. 이거 절대 오버가 아니야. 아우, 진짜 맛있어, 진짜. 따보여, 따보.
양념 닭갈비 볶음.
이제 한번 이렇게 먹어보자고.
예.
<laughs> 자, 오늘 아주 포식을 하네, 포식을 하. 아이고, 참.
아, 형님 뭐 양파가 맛있는가 봐. 계속 양파만 드시네. 예.
나는 있잖아, 양파를 그 자체를 봐, 동생.
예. 예, 예.
양파를 내가 막 당겨서 먹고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선택할 여지가 없는 거야.
예.
어? 그러니까 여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야. 양파 먹는 거 자체가. 내가 그래서 양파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 얘 말 신경 쓰지 마시고.
아니, 옆에서 왜 자꾸 그냥, 아이고, 진짜, 아유, 삑사리 넣냐.
사랑은 필수.
어차피 내가 먹어야 되니까.
예.
근데 있잖아, 봐봐. 이것도 아깝네. 이 생양파를 이걸 억지로 내가 먹는다면 내 속으로라도 좀 찡그릴 거야. 그지? 하는 그잖아. 뭐 내가 억지로 먹는다고 막 이거 연출한다면은 그게 아니야. 나는 양파 자체가 일상화돼 있다는 거야. 응? 응. 양파 즙이 막 나오는데
아, 형님 뭐 양파를 사과 먹듯이 그렇게 드시네.
사과보다 더 맛있어. 왜 그러냐면은 이 양파도 하나의 나를 배우기 채우기 위한 이건 양식이야. 자, 또한 양파가 먹어서 내가 속이 쓰리거나 아리면은 이렇게 못 먹지. 아니, 그 뭐 아무리 뭐 누가 시킨다 해서 먹겠어?
아, 그렇죠.
안 그래. 돈을 내가 뭐 얼마를 준다 안 먹어라. 내가 싫으면 안 먹는 거지 뭐. 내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가 단편적인 외고집이 있으니까 내가 산에 들어와 사는 사람이지 뭐 누가 먹으라 해서 먹겠어 이걸? 아이, 안 그래. 그거. 그런 의미로 한 번 더 먹어. <laughs> 맛있으니까. 나한테는 일상이야 진짜.
예.
아니 뭐 이건 손으로 막 그냥 닭갈비를 그냥 손으로 집어드시.
야생의 맛이지 뭐. 그래도 사람이 아무리 산에서 속은 목표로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생을 연명한다 하더라도 단백질이 있잖아? 솔직히 입은 달콤한 거야. 입은 달콤해. 그래서 사람의 3대 본성이 뭐야? 첫 번째가 식욕, 두 번째가 수면욕, 세 번째가 뭐야?
성욕.
어?
네.
아니 진짜 맞아. 성욕. 역시 깨달은 사람은 성욕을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는 거야. 이 사람이 안 깨달았으면 성욕이요 이렇게 좀 약간 찌그러졌을 거야. 알잖아, 사람이야. 다 성욕이요 이런데 당당하게 성욕을 이미 이 사람은 달관한 사람이야. 진짜 넘어섰다 이 소리야.
예.
뭔 말이야 반명. 아유 금방 맞추네. 방태기 같았으면 한참 헤맸어. 아 저기요 먹는 거야 이래. 야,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사람은 그래도 뭔가 배움이 있어야 돼. 오케이?
예.
<laughs> 대답은 똑같아요. 예. <laughs>
야, 잘 익는다.
있잖아. 두 가지 맛이야. 일단 우리가 참숯불에 한번 구워 먹는 맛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한번 그 프라이팬에 이거 한번 볶아 먹는 것도 한번 해보자 이거야. 그지? 응? 내가 또 아니 뭐 지글지글 끓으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얘도. 우리는 모든 걸 냄새로 해. 왜? 산에 살면 있잖아. 후각과 청각이 발달해. 그지? 응? 그러면은 이 후각만 맡아보잖아? 그러면 어느 정도 감이 오는 거야. 그래서 그래. 왜? 여기에서는 일절 속세의 냄새를 못 맡잖아. 그러니까 아, 사람이 어디서 몇 메타 어느 전방에 온다. 그러면 냄새가 약간의 비릿한 맛이 와. 냄새가 진짜라니까. 응?
그러면 형님, 뱀이 올 때도 그런 냄새가 있어요?
옛날에 <laughs> 냄새가 없고 뱀을 소리로 알아. 진짜. 뱀이 미세하게 비늘이 원래 발이야. 뱀의 발은 비늘이걸랑 걔가 움직일 때에 그 느낌이 벌써 온다니까. 그럼 벌써 기분이 싸해.
아.
아, 얘가 오늘 오고 있구나. 그럼.
시각, 청각, 후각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발달해 있다니까. 특히 후각은 사람 비린내도 맡을 수 있을 정도의 후각이 발달된다니까. 진짜야. 바람 부는 쪽으로는 딱 나타나면은 아, 어디서 사람이 좀 오고 있구나 이거 느낌이 온다니까.
그럼 형님은 경지에 올랐다라고 봐야 되네요.
아니야, 경지는 아니야. <laughs> 경지는 아닌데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러한 내공이 좀 쌓인다 이 소리지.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동생이 일대 제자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러게요.
아, 어디, 이쁜 생각해봐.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괜히 그 UPD 아니야 뉴스F니 이런 문제가 아니라 말하는 그러한 생각의 사고력이 굉장히 깊어. 아, 진짜야.
어.
나 옛날에는 1357로 봤거든 얘는.
<laughs>
아니야. <laughs> 근데 농담이 아니고 한마디 한마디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스타일이 깊이가 있어. 아, 진짜.
아, 그럼 광택이 대를 잇겠어요?
아유, 광택이 대를 이어서 이게 다시 와야지.
예.
그런데 저는 광택이 형을 배신하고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일대 제자로.
아,
일대 제자를 배신하고 바로 제가 또 바로
아니지.
의리가 있네.
걔가 배신했다고 내가 배신한 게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올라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형님을 또 광택이 형을 무시하고.
<laughs> 한번 맞아. 아이고. <laughs> 그래서 또 이렇게 주제로 재밌게 얘기하는 거야. 광택이 참 좋은 사람이었고, 광택이는 시를 썼잖아.
아, 그럼요.
근데 아니 동생도 시 쓰겠어? 그 돌아가는 5, 6도에 꽃피는 동백섬에, 이야 진짜 내가 <laughs>
아유, 그것까지는 안 되죠. 저는 사실 형님, 저는 그것까지는 안 됩니다, 진짜.
아니 진짜 그런 것은 광택이도 그런 적으로 참 재밌었어.
예.
보면은 아주 웃겼어 아주 그냥.
아, 저 어머니가 아프셔서 편찮으셔서 지금 못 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노안이 있으셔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어머님께 병수완 해드리니라고 병수발.
그러지.
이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케이. 잠깐.
마무리가 됐습니다.
얘 추워, 얘 추워.
예.
응. 추워서 손에 여기 들어가네.
예.
그래 빨리 들어가.
아, 예.
아, 오늘 진짜 오늘 더 뭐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
예.
응? 응. 그리고 아유 별말을 진짜 건강.
아, 덕분에 잘 놀다 갑니다, 님. 또 올라올게요.
또 올라와.
예.
그럼 또 아니 자주 올라와.
예. <laughs> 가겠습니다.
농담이고 잘 내려가.
예.
어?
예.
근데 비 오기 전에 빨리 가.
예.
빨리 가. 빨리 가.
가겠습니다.
그래 빨리 가.